아직 안 왔어요? 한 번 더 할까요? 한 번 더 할까요? 한 번 더 해야지. 에이, 죽여라 이제. 힘들어 죽겠는데 죽여라 죽여 씨. 한 번 더, 한 번 더가 아니라 얘도 봐봐 지금 두 번 치고 나가지고 기가 많이 빠졌네. 숨 좀 쉬면서 엄마 사람도 좀 적당히 부려먹어야지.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은 조민할지 몰라도 하는 애들은 지금 호흡이 안 돼. 열심히 해갖고 지금 땀이 줄줄줄 흐르잖아. 좀 쉬엄쉬엄 하라고 그래. 좀 적당히 여자나 팔아주고 이 씨부랄 사람을 잡아 처먹으라고 그러냐 지금. 적당히 좀, 적당히 좀 살살 쉬엄쉬엄 교대교대로 좀 재밌게 하라고 그래야지. 물 좀 한 모금 먹고. 아, 애기? 누구 애기야? 이런 씨발 아직 어, 언제 갑자기 또 애기가 됐어? 너 밥 먹고 살찐 거 아니야? 아, 저희가 사실은요, 저 남자는 저 하나밖에 없는데 저 음향기사 한 분하고 우리가 좀 가끔가다 돈벌이가 안 되면은 한 방에서 잘 때가 있어. 돈 아끼려고 온돌방 잡아갖고 어떤 년하고 내가 붙어 자긴 잔 것 같은데 내가 쟤랑 잤는지 헷갈려 죽겠네. <laughs> 그러니까 얼라는 백인배도 불 끄고 자가지고 어떤 놈하고 했는지를 몰라서 누구 애 새끼인지 나와봐야 알아. <laughs> 그러니까 일단 나와봐. 누구 건지. 어. 어. 엄마가 심각하게. 아, 원래 우리 좀 딸딸아들이 좀 그래요. 너무 술에 터지고 전부 팔도를 남들에게 웃음을 팔고 떠돌다 보니까 어디 스트레스 풀 데는 없어. 집에 가면 소주 한잔 먹으면서 공연한 얘기 하다가 술 한잔 더 채면 이제 각자 자거든. 쓰러져갖고 불 끄고 자다 보니까 어떤 일을 건드리긴 건드렸는지 어떤 년인지 헷갈려 죽겠다. 내가 얘랑 잤는지 씨발 자랑 잤는지 헷갈려 죽겠. <laughs> 아, 숨 좀 돌리기 위해서 노래 한 곡 해드릴게. 연모. 엄마들이 그 노래 좋아하더라고. <laughs> 갔던 길을 싹. 엄마 연모란 노래 알아? 아니면은 요즘 새로 나온 거 그거 해줄까? 부산의 갈매기. 그, 하! 내 눈깔에는 다섯 개로 보이고 저 새끼 눈깔에는 네 개로 보이는 뭐 오륙도가 뭐 그 새로 그거 한번 해보자. 기장의, 아, 기장갈매기인가? 노래는 제가 단장, 여기 단장은 단장인데 노래는 내가 제일 못해. 걔가 저쪽 가수들하고 비교하지 마요. 아시겠죠? 아, 노래 못한다고 승부. 쉬어.
아.
우리 살살 했는데 우리도 안 들렸는데 저기가 커요, 여기가 커요? 물어볼게요 한번. 여기가 커요, 저기가 커요? 봐봐요, 엄마들이 다 저기가 크다는데 여기 하나도 안 들린다는데. 아, 아 죄송합니다. 우리도 낮춰갖고 할까요? 네, 좀 더 낮추게. 시부랄로만 낮추라 되라 씨. 아이고, 네, 죄송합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빨리 스레. 아, 올리라고요? 올려도 되겠어요? 진짜로? 저 아저씨 또 뭐 어떡할 건데? 근데 형님이 책임진다고? 형님이 책임진다고? 진짜로? 뭐.